계량기 수도 계량기. 네. 광고야 뭐. 통역이 필요해.
그러네.
아우, 이 정과장님 없으니까 이거 성적 저기 뭐야. 정기검사 성적서를 다 나갔네.
예.
아야. 어디에? 병동. 이번 주 금요일까지 다 나갔네. 아, 성적.
확인 안 하셨어요?
에?
어디서 떨어지는 거 확인 안 하셨어?
아, 그건 알아요. 어디서 떨어지는 거는, 여기 떨어지는 거는. 그러니까, 어디서 떨어지는지 정확히 모르니까 그걸 잡아달라는 거지.
2층이 이 정도면은
저번에 있던 배관이 또 다른 게 터졌는지, 연결했던 게,
3층이 샌다는 소리야? 아이고.
배관이 여기 다 뽑아.
아유, 물 받은데? 물 받아야.
물이 왜 이리 많아?
물 받아야.
조금 받았다 훅 볼 거 없어? 여기다 조금만 받았다가 부어봐. 에이씨, 이봐.
왜?
하수구 넘치잖아.
하수 넘쳐?
에이씨. 야이씨. 가득 찼어. 아이. 물, 이 상태로 틀어봐. 에휴. 물 차올라오는 거 보이죠? 물 올라오잖아요. 차 올라오잖아요.
아.
다,
하수가 넘치면,
아이. 이봐요. 이게 물이 이렇게 가득한데, 이게. 아.
하수구 뚫어야 된다는 거네, 그거?
하냐.
하수가 넘.
네, 하수구가 막혀서 뚫으려고 했더니, 트랩이 있습니다. 트랩이. 저거 트랩을 엘보로 바꿔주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50mm.
예, 50mm.
우와, 영상이야? 어휴.
어우, 기름 보십시오. 아, 인원이 나가겠습니까?
아, 여기는 외국인 숙소인데, 하수구가 넘쳐서 저렇게 한강이 됐습니다. 한강이 돼가지고 2층, 1층까지 다 물이 떨어지고 있었고, 네, 여기가 이렇게 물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다 썩었습니다. 썩어서 저거를 엘보로 바꿔주고 통수 작업을 해준 상태고요. 이제 바닥에 물 스민 것까지 다 떨어져 여기가 멎을 것 같습니다. 더워. 저 위에서 떨어지는 거는 바닥에 맺혀 있는 것들, 넘친 것들, 흐르는 중입니다.